안 추워? 응? 의자에 앉아있으면 안 추워? 오늘 추운데? 응? 육 도인데 안 추워? 이제 곧 영하로 떨어질 거야. 가자. 구지야, 가자. 아직은 안 추운가 보다, 너. 응? 아직은 안 추워? 응? 그러면 들어가겠지? 가자. 오늘 조금 쌀쌀하다. 어제, 어제도 추웠는데. 그리고 그냥 밥을 다 먹어버리니까 밥은 놓고 가야 돼. 누군가 와서 밥을 다 먹나 봐. 응? 밥을 다 먹고, 두 군데는 밥을 다 먹어버려서 고양이는 보이지 않는데 밥은 많이 먹는 것 같아. 들어가네. 이게 먹겠나. 그래서 그러네. 이걸 먹고 다녀. 안 추워? 응? 춥지 않아? 아이씨. 아직 안 추워? 너 집 하나 가져왔지? 인형아, 너 집. 가자. 집 하나 가져왔지. 가자. 인형이 집. 일로 와. 인형이 집 하나 갖고 왔어. 하나, 하나씩밖에 못 갖고 와. 짐이 많아가지고. 응? 가자. 인형이 이게 뭔가 해서 무서워? 응, 그런 새로운 물건 보면 무서워하지? 가자. 응, 가자. 응, 가자. 새로운 물건 보면 무서워하지? 빠지락 소리 나니까 <laughs> 계속 눈치 봐. 어? 이게 뭔가 해서 너 집이야. 집, 여기 차 조심해야 돼. 출퇴근, 출근 시간에 차가 많이 가. 응? 가자. 아, 손 시렵다, 야. 너 안 추워? 응? 집 하나 갖고 왔어. 일단. 누군가 널 쫓았나 보다. 안 내려오는 거 보니까. 응. 응. 쫓, 쫓는 아저씨가 또 오셨나 보다. 가자. 이야. 아, <laughs> 너 집. 응? 이상한 물건이야? 응? 탐색을 해야지 또. 그치? 탐색을 해야지 새로운 게 또. 물건도 저쪽에다 갖다 놓고 집에 하나 갖고 와서. 응? 뭐야, 또 저쪽에 있으니까. 가자. 어제 잉잉이한테 와, 와서 쫓았더니만 수수가 삐져. 응? 수수가 삐졌어, 어제. 누구랑 싸우니까 걔가 쫓았더니. 응? 쫓았더니만 오늘 수수가 안 보여. 수수가 삐졌나? 집을 하나 어디다 놔줄까? 어디다 놔주는 게 좋으려나? 어디다 놔주는 게 탐색 중. 응, 집 갖다 들어가 있어. 탐색. 탐색해야지. 그치? 추면 들어가 있으라고. 탐색을 해야지. 그치? 다시 약속에도 적응해. 들어갔다. 얘가 간다. 거기 인형이 탐색 다 했어? 응? 탐색하고 나왔어? 거기 들어가 있어? 추우면? 응? 인형아, 추우면 거기 들어가 있어. 알았지? 응? 인형이 탐색 다 했어? 추우면 거기 안에 들어가 있어? 응? 일단 적응해. 적응을 해야. 조수가 안 왔어. 어제 인형이 있다고 쫓았더니만 인형이한테 와서 어디서든 잘 먹으면 됐지 뭐. 잘 먹고 잘 있으면.